아, 선생님.
다 흘리셨는데 벌써?
아까 네가 먹어.
말해도 뭐 어차피 안 볼 거다 이가.
어.
뭐하네?
안 할래. 그만. 그만 먹어.
아, 확 부어라.
마늘 안 썼네.
이렇게. 큐피드처럼. 맞아. 음. 깨줘. 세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어렵다.
절로 가지 마라. 미리 내놓으라니까. 그게 아이스크림이가 케이크가 말하자.
티라미수 케이크.
티라미수키?
네. 어, 케이크, 케이크야. 초코 케이크.
어. 이게 할머니를 맨날 무시.
티라미수가 好きですか?
<laughs> 다이스키 됐어.
매우 좋답니다. 오.
야, 아, 나 이거 가져가서.
음. 오. 와우. 와우. 나 이거 어릴 때 나 이런 거 먹어봤어.
응, 나도.
야, 이거 뒤에 비닐 먹는 거야?
응.
어.
그거 킨더젤리처럼 이렇게.
어, 오이 오이.
근데 안 먹게 나온 거.
<gasps> 와. 음, 호빵면을 먹으십니다. 약간 술 맛이 나는데. 야, 이거 젤리에서 약간 술 맛 나는데?
그래?
니 나중에 하나 먹어봐.
다른 거 먹어.
그럼 이제 다이소 갑시다.
어, 일단 타이레놀 사려다 얘가 더 싸서 오백 원 더 싸서 얘를 샀고요.
What's in my bag.
상비약이야. 집에 놔둘 거. 그리고 어 뭐야, 미니네? 바뀌었다, 알이. 할머니를 위한 안티프란. 오백 그램은 너무 커가지고 당근 패드보다 컸다 솔직히.
맞다.
응.
가방 소개 먼저 해줘.
아, 언니가 준 <laughs> 언니가 여기서 가방 사고 사용품으로 받은 에코백 앨리스 마샤. 진짜 오래 써.
그때 가방이 고장나가지고 교환해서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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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 언니 개빡쳐가지고.
받은 거다.
맞다 맞다. 이거 진짜 잘 쓰는데.
미안하다 물어서. 어.
근데 한 번 빨아야 돼. 여기 너무 시꺼매졌어.
보풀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은데.
그런가? 두 개 남은 거 언니가 찾아줘. 다이소에서.
어, 이거 좋아요.
이거 진짜 좋더라.
어.
너무 금방금방 써.
화장하기 전에 어, 하기도 좋고, 어, 열감 내릴 때 진짜 좋아.
열감 내리는데도. 근데 진정도 써볼까 싶었는데 얘가 이미 충분히 좋아서 얘가 맞는 것 같아. 촉촉해 그리고.
수분이 잘 스며들어.
맞아 맞아. 하고 오늘 산 폴리카본.
아, 맞아. 섀도우 똑같은 거 두 개 사서 각자 하나씩.
응. 이름 뭐였지? 무슨 gray?
맞아.
Blush gray.
응.
진짜 좀 더 색깔이 다양하게 나왔으면 좋겠어.
겨쿨 추천.
내가 쓸 수 있는 색이 한정적이야. 근데 이, 너무 텍스처가 좋아가지고.
쓰는 게. 다이소 거보다 좋아. 약간 엠보싱이 있어. 음, 뭔 말인지 알지? 맞아. 나도 손 한번 닦고. 이건 언니 따라 산 거. <laughs> 저 좋아. 잘 깨지긴 한데.
좋은 거 맞지?
쓸만해. 가성 한 달에 한 개 쓴다 생각 치면 쓸만해.
아랑 햅쌀와플.
<laughs> 맛있을 때 먹는 중.
먼저 마셔도 돼?
응.
너무 목마르. 아, 가운데부터. 네.
난 처음 먹어봐.
그때 집에서 배달시켜 먹었었는데. 맛있어?
와, 식감 미쳤다.
먹어먹어.
와, 동물성 크림 맛나.
나도 먹어봐야겠다. 어, 맞아. 동물성 생크림 들어갔다 돼 있어. <laughs> 어디? 여기. <laughs> 맛있게 먹겠습니다.
그냥 칠리 아니고 멕시칸 칠리라서 약간 그 특유의 향이.
음.
잘 섞였어. 찢을게 아예.
어.
잘 잘랐지.
응.
얘는 너무 잘 튀겨졌어.
오세요.
나오시요. 엄마 여기 앉아.
이게 이거 말고 큰 숟가락 가져가?
응.
이거 먹으면 되나?
먹을까?
음.
나는
얘는 뭐야? 음.
이, 이 설, 설빙을 이래 파나 요새?
좀 딱딱하지? 응.
이 새로운 메뉴야?
응.
음,
음? 와,
음.
먹어라.
초코쉘이야. 유화정 초코쉘 맛이야.
오늘 화장이 언니는 가게 문도 닫고 왔더라.
왜?
운동이 한다고.
아, 그러겠다.
줄 서야서.
아빠 어때?
어때? 이거 새 메뉴야.
안에까지 먹어봐야 돼. 끝, 끝에만 먹어 안 와. 맛은 있다, 일단.
<laughs>
응, 케이크 먹는 거 어때?
음.
속에 그 뭐야, 이, 이 빙수 아이가 원래 어차피 설빙이면.
와, 먹어봐.
그러니까.